안녕하세요. 리빙사운드 제일입니다. 아시다시피 리빙사운드 아시아 투어 세미나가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사전 등록을 해주셔서 너무 많은 기대가 되고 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신 만큼 보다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번 세미나 주제에 대해서 문의를 참 많이 주세요. 이번 세미나 주제는 교회와 예배팀을 위한 가장 쉬운 음향 세미나입니다. 예배팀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기초 음향 상식들이 정말 많이 있죠. 예를 들어서 보컬이라면 어떻게 내 마이크를 잡아야 하는지, 또 어떻게 해야 내 모니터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을지, 잘 찾아낼 수 있을지, 또 뭐가 있을까요? 어떻게 해야 엔지니어에게 내가 원하는 소리를 확실하게 요구할 수 있을지. 악기팀도 마찬가지입니다. 흔히 혼자 연주할 때는 잘 들리던 내 악기 소리가 함께 연주만 하면 잘 들리지 않게 되는 게 대부분이죠. 이 문제를 어떻게 엔지니어와 상의할 수 있을까요? 또 뭐가 있을까요? 무대에서 소리가 너무 크다고 기타 앰프를 많이 줄여야 한다거나 드럼 연주를 좀 작게 치라고 엔지니어들이 요구할 때가 정말 많은데, 이럴 경우 어떻게 서로 간의 입장 차이를 서로 좁힐 수 있을지, 그리고 보다 효율적으로 내 소리를 모니터할 수 있는 노하우는 없을지. 많은 교회들이 그렇듯이 예배팀으로서 그리고 음향팀으로서 서로의 입장 차이는 늘 있고 또 서로 정말 불편하고 답답하지만 뭐가 원인인지를 모를 문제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죠. 사실 기초적인 음향 상식들 몇 가지만 함께 공부하고 이해하면 서로 전혀 싸울 필요가 없고 또 오해할 필요 없이 쉽게 방법을 찾아 나갈 수 있는데 말이죠. 이번 리빙사운드 투어 세미나는 예배팀과 음향팀 그리고 방송팀이 다 함께 참여해서 서로의 입장 차이를 확인하고 함께 방법을 찾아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가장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려운 음향 이론이 아닌 찬양팀 눈높이에 맞춰서 많은 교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그런 실질적인 문제들을 함께 이야기해보면서요, 속 시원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마음껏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들으면 상처가 되지만 함께 같이 들으면 이해가 될 수 있겠죠. 리빙사운드 세미나에서 서로 불편했던 그런 감정들을 한번 속 시원히 한번 털어보세요. 세미나 일정은 각 지역별 장소와 시간을 확인하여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신 장소와 일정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사전 등록을 서둘러 주세요. 그럼 모두 함께 세미나에서 뵙겠습니다.